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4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주말 휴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 휴일 여러분들 좋은 나들이 계획 있으십니까? 이번 주말 휴일 꽃과 함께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심상준이 추천해드리는 물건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건 번호는 2018 타경의 6671호가 되겠습니다. 소재지는요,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토지 면적부터 볼까요? 대지 면적은 115.56평 382제곱미터고요. 건물 면적은 58.34평 192.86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요, 4억 3,277만 9,040원이 되겠고요. 한번 유찰되어서 70%입니다. 3억 294만 5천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 청구액이 169만 7,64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제가 살펴본 결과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현재 경매를 신청한 사람은 모두 3명입니다. 중복병합으로 되어 있죠. 7360호, 11,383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매일은 4월 29일에 있습니다. 4월 29일 성남지원에 10시까지 가시면 경매에 참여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주요 사항을 좀 보겠습니다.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접 토지와 지적 경계가 불명확하여 그 정확한 토지의 경계 및 현황 확정은 지적 측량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목록이 제시의 물건 데크 및 다락이 소재하고 건물에 포함하여 평가하였다. 목록일 지상에 소재하는 담장, 대문, 수목 등은 토지에 포함해서 평가하였다. 네, 그래서 이 부동산 안에 이 곳에 있는 모든 부동산은 포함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권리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관계는요, 2014년 4월 18일 하나은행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 위에 하나은행의 근저당이 또 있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 소유권은 참고로 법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의 근저당, 법인의 근저당, 가압류, 압류, 가압류 뭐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경매 신청은 현재 세 군데서 했습니다. 세 군데 중에서 하나은행도 경매 신청을 하였습니다. 세입자는 지금 한 분이 계십니다. 단독주택 전부를 사용하고 있으며 1억 9천만 원에 있습니다. 2015년 4월 20일 날 전입신고를 했고 확정일자는 더 전인 4월 7일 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배당요구 신청 물론 했고요. 따라서 하나은행의 근저당이 9,600만 원인데 근저당이 두 번 있는 관계로 9,600만 원 모두 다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순위가 세입자가 되겠죠. 세입자가 1억 9천만 원 가져갑니다. 그러면 둘이 합치면 약 얼마 정도 될까요? 1억 8,600 정도 되겠네요. 2억 8,600만 원, 거기에 경매비용 포함하면 2억 9천만 원 이상 낙찰이 된다라면 세입자는 1억 9천만 원의 보증금을 모두 다 회수해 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명도가 아주 아주 편안하겠죠. 그런 관계다. 다른 것들은 특별한 권리상의 하자가 없습니다. 응찰하시기에 아주 편안하게 응찰할 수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곳이 현재 광주 읍내고요. 정확한 읍내는 뭐 여기쯤 되겠죠? 여기쯤 광주 읍내입니다. 광주 읍내 회덕동입니다. 예전에는 회덕리라고 많이 이야기했었죠. 이곳이 회덕동, 회덕리에 위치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성남에서 가깝고요. 서울에 바로 인접한 곳에 위치한 곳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뭐 불과 거리가 직선거리로는 뭐 2km, 1.5km 뿐이 안 됩니다. 차로 가면 약 한 2km 남짓 하겠죠? 예, 그 정도 위치한 곳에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회덕리라고 하는데요. 아, 회덕동이죠. 이전은 저는 <laughs> 회덕리 있을 때 많이 가봤습니다. 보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원주택 부지, 주택부지로 아주 체계적으로 개발됐다고 할 수 있겠죠. 아주 반듯반듯한 회덕리에 있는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road view를 좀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뭐 이렇죠. 주택이 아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주위에는 이렇고요. 네, 여기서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죠. 네, 네.
주택이 다 새 주택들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앞에 보이시는 이 주택이 이번에 경매로 나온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택도 뭐 평범하지만 아주 잘 지었고 짜임새 있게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옆에는 아직 공터가 남아있네요. 꼭 필요하게 대문도 이쁘게 했고요. 네, 아주 한적한. 근데 경기도 광주가 이렇게 보시면요, 의외로 이곳에 산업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도 많이 있고요. 이런 데서 수익형 주택 이런 것들도 잘 됩니다. 물론 이 주택이 수익형 주택으로 하는데 뭐 최고로 좋은 주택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런 수요가 의외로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보시면 이렇죠. 네. 주위 환경은 다 양호한 주택으로 이루어진 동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의 전경 방금 전에 로드뷰에서 봤던 것과 같은 모습이죠. 네, 반대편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모습이 되어 있네요. 마당도 있고요. 네, 도로변입니다. 네, 앞부분 이렇고요. 네, 이런 부분도 있다고 사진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주택 구조를 봤습니다. 현관에 들어가고요. 들어가자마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이 있고요. 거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앞으로 방이 있고요. 또 여기 방이 있습니다. 안방이고요. 안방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뭐 작은 룸이 하나 있죠. 이건 다용도실쯤으로 되어 보입니다. 여기는 무슨 데크가 있는 것 같고요. 위에는 다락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보면 이렇군요. 그런데 앞부분에 도로 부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로 부분으로 건물이 이렇게 붙어 있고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공터가 남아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쪽이 아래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남향에 북쪽으로 붙여서 도로 쪽으로 건물을 지었고 남향에 아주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도로에선 잘 보이질 않죠. 건물에 가려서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아주 건물 배치도 잘 되어 있고 건물도 예쁜 건물, 비교적 뭐 괜찮은 건물로 보여집니다. 네, 이곳이죠. 위치는 뭐 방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회덕동이 되겠습니다. 회덕리 회덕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휴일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휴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